약간 조니워커의 느낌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가장 복잡한 아로마를 가진 몰트 위스키라는 평가를 했었다는데 전체적인 완성도를 보자면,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롯데마트에서 굉장히 크게 할인을 하고 있는 싱글 몰트인 이 크래건모어 십이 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최근에 롯데마트에 방문을 했더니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약 삼십칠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가가 십일만 원인데 사만 천백 원을 할인해서 육만 팔천구백 원이라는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자면 이 제품은 거대 주류기업인 디아지오 소속의 싱글 몰트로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섯 가지 클래식 몰트 라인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 하이랜드를 대표하는 달위니와 오반, 그리고 이 스카이섬의 탈리스커, 아일라섬의 라가블린, 마지막으로 이 로우랜드의 글렌킨치와 더불어서 스페이사이드를 대표하는 디아지오의 몰트 위스키입니다. 이 스페이사이드 지역 같은 경우는 위스키의 수도라고 불릴 정도로 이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많은 증류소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친숙한 증류소들, 예를 들면 이 싱글몰트 세계 판매 일 위 글렌피딕이나 발베니, 그리고 최초로 면허를 취득한 더 글렌리벳이 이 스페이사이드에 포함되어 있고, 이 발렌타인의 키 몰트인 글렌버기라든지 밀튼더프도 이 스페이사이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위스키의 롤스로이스라고 불리는 맥켈란, 그리고 쉐리 명가인 글렌파클라스와 탐두도 스페이사이드에 있고, 시바스리갈의 키 몰트인 스트라스아일라나 아벨라워, 버번 cask를 잘 쓰는 글렌 그란트까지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증류소들이 위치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디아지오의 대표 몰트 위스키로 이 스페이사이드 지역을 대표한다는 건 어느 정도의 상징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름의 뜻은 증류소가 위치한 뒤쪽 언덕의 바위에서 따와서 큰 바위 또는 뭐 위대한 바위, 빅 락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최초의 합법적인 위스키 증류소인 더 글렌리벳의 설립자인 조지 스미스의 아들인 존 스미스가 이 맥켈란과 글렌파클라스 등 여러 가지 증류소에 일한 경험을 가지고 설립한 증류소라고 합니다. 물론 다른 스카치 위스키 증류소들과 유사하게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지금 현재는 디아지오 소속의 증류소이고요. 국내에 수입되는 제품은 제가 본 건 이 십이 년 제품이 유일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클래식 몰트다 보니까 이 Distiller's Edition도 어디선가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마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괜찮고, 특히나 지금 현재 롯데마트에서 상당히 많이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기 괜찮다고 생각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지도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과연 이 돈을 주고 먹을 만한 맛인가 고민이 되실 것도 같은데요. 이 조니워커와 올드파의 몰트 원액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특히 조니워커 그린라벨에 보면 네 가지 증류소가 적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차지할 정도로 우리가 어디선가 간접적으로는 맛봤을 위스키지만 이렇게 싱글몰트 제품을 마시면 어떤 캐릭터를 갖고 있을지 제가 한번 오픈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위스키를 오픈해 줄게요. 어, 라벨에 보면 굉장히 자신감 있게 The Best of Speyside라는 그런 문구가 적혀 있네요. 본인들이 아무래도 이 스페이사이드를 대표하는 클래식 몰트 라인이라서 이렇게 문구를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잔을 한 잔 따라줬고요. 컬러를 살펴보면 황금빛보다는 약간 진한 보리차 정도의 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근데 이 컬러에 대한 의미가 크게 없는 게 이 컬러링과 chill filtration에 대한 정보가 안 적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카라멜 색소를 조금 첨가하고 냉각 여과를 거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점도 같은 경우는 사십 도의 도수답게 굉장히 부드럽게 흐르는 편이고요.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몰트의 고소한 느낌과 함께 과일의 캐릭터도 함께 느껴지는데, 그 과일이 건과일이나 포도 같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복숭아라든지 청사과 같은 그런 달달한 느낌이고요. 살짝 매콤한 느낌도 있는데 약간 후추의 느낌과 가깝다고 느껴지고, 아주 미미하지만 살짝 스모키한 느낌도 향에서 함께 느껴지네요. 이 위스키 평론가 마이클 잭슨 님이 가장 복잡한 아로마를 가진 몰트 위스키라는 평가를 했었다는데, 제가 지금 막상 향을 맡아보니까 여러 가지 아로마가 느껴지긴 하지만 뭔가 가장 복잡하다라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럼 맛은 어떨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을 보니까 향에선 느끼지 못했던 우디한 나무 느낌이 함께 잘 느껴지고, 그 과일의 느낌과 약간 달달한 느낌이 합쳐져서 풍선껌 같은 그런 캐릭터가 느껴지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복숭아와 가까운 그런 맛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스파이시한 향신료들의 느낌이 약간 다양하게 느껴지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계피나 후추 같은 그런 느낌도 느껴지면서 향에서 느꼈던 그런 스모키함이 아주 살짝 있는데, 이건 좀 예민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스모키하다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옅게 느껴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볼게요. 음, 제가 알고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조니워커의 느낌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살짝 달달하면서 약간은 스모키한 그 조니워커 그린라벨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조금 섞여 있는 것 같고, 조니워커 그린라벨보다는 약간 향신료의 스파이시한 느낌이 더 더해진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스페이사이드를 떠올리면 꽃의 화사함이라든지 꿀의 달콤함 이런 것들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그런 화사한 쪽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이 화사하고 밝은 꽃의 캐릭터보다는 약간 좀 다양한 스파이시한 느낌이 나면서 스모키함이 살짝 섞여 있는 그런 달달한 무난한 위스키라는 그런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 제품의 장점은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밸런스가 잡힌, 그러면서 다양한 맛을 가진 싱글 몰트이고, 전체적인 완성도를 보자면 어느 맛이 하나 튀는 느낌 없이 굉장히 안정돼 있어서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단점으로 꼽을 수 있는 건 이렇게 잘 만들어졌지만 무언가 개성이 크게 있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cask 정보는 오픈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맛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버번 cask를 좀 사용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버번 cask를 잘 쓰는 증류소, 예를 들면 글렌그란트 같은 그런 증류소의 십이 년 숙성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개성이 많이 떨어지고요. 그렇다고 꿀떡꿀떡 마시기 편한 그런 위스키들과 비교하자면 약간의 스모키함도 들어있으면서 매콤한 느낌이 있어서 아예 부드럽지도 않은 그런 제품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싱글 몰트에 대한 경험치가 있으신 분들이 이 제품을 마신다면 살짝 밍밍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또 한편으로는 뭐 밸런스도 괜찮고 너무 싱겁지도 너무 개성있지도 않기 때문에 데일리로 편하게 무난하게 마실 그런 제품을 찾는다면 어느 정도 맛의 레이어도 있어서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함께 듭니다. 마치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소고기 뭇국처럼 우리가 조미료가 팍팍 들어간 마라탕 같은 글렌 알라키도 땡길 때가 있지만, 가끔은 굉장히 무난하면서 뭐 시원한 맛과 그 고기의 육향도 함께 배어있는 소고기 뭇국 같은 그런 음식도 땡길 때가 있는데, 이게 맞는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크래건모어 십이 년이 그렇게 소고기 뭇국처럼 뭔가 자극적이진 않지만 그렇다고 아예 밍밍하진 않은 어느 정도 적당한 중간쯤에 맛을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함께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마셨을 때 약간 조니워커 라인과 유사한 캐릭터도 함께 느껴졌기 때문에 지금 롯데마트의 할인 가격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비슷한 라인들, 예를 들면 조니워커 골드라벨 정도와 비교하면 이 제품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조니워커를 평소에 좋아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 이 크래건모어 십이 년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오반 십사 년을 소개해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클래식 몰트 시리즈를 소개하게 되었는데, 라가블린과 탈리스커는 기존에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으니까 다음에는 다른 클래식 몰트 라인인 달비니와 글렌킨치도 한번 구매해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롯데마트에서 지금 이 크래건모어 십이 년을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세요.